몇 분, 몇 분? 십 분? 몇 분 시작인데? 나는 준비 좀.
아, 좋다. 오우.
야, 주희 긴장했다. 주희 긴장했다.
아우, 까비.
야, 힘들면 원철이랑 바꿔. 와, 소준이야 금고대.
아, 아, 자체인데 이렇게 빡빡하게 하면 못 차요.
공이 여기 바람이 없는
오이.
오케이, 립 서비스 슛. 얼마 안 됐다. 숨, 숨 좀 튀어라. 어, 어, 어. 야! 최원철! 이거 오케이, 오케이. 롱으로. 됐다.
우와.
원철아, 내려라.
어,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어.
야, 저 안 가나 저거.
아우, 좋.
준아, 준아, 꺾어.
됐어. 아이고. 야! 어, 저게?
나이스, 나이스. 와.
됐다! 아이고!
원주야 삼 점이야. 원주야 삼 점이야.
야, 설마. 우와! 형 싸야 돼. 주호 형 같이 싸줘야 돼. 오케이, 좋다, 수비.
에이스들
오케이.
오라! 역시 자체 괴물!
조크 에이스. 나야.
좋다. 오케이. 오른발 오른발 형 오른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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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오른발 오른발이야 오른발이야. 난 말 안 해줄 때. 안포. 아, 최원철 병신아. 도 가라.
우리 집 지어갖고 둘이 술 진짜 먹고 많지 않은 것 같아가지고.
됐다. 됐다 준아. 와. 아, 왜 이래 이거.
근데 원철이 키퍼로 바꿀 생각 없나?
됐다!
아 이거 밀었잖아. 갈게 가 갈게. 됐다 다시. 아 나이스. 아 창덕군.
됐다 조용아.
못됐다. 못됐다.
에이! 아 좋아 여기.
미쳤다 미쳤다. 와. 수비 수비. 열렸다 열렸다. 오이. 지우구.
가자! 가자! 넣어야 된다. 나이스! 창덕군. 네, 원철.
영민아 오른발.
영미조, 영미조.
영민 해결. Good. 아!
타이밍 뜨시던데요? 먹었다.
에이, 파울 파울.
오 초 뒤에 골 들어간다. 오, 사, 삼, 이, 일. 까비.
어, Good.
됐다. Good.
팬텀 친다, 팬텀 친다.
주지.
정하게 되겠나? 좀 내려서 해도 되겠다.
오케이. 어, 한 번 더. 이겨야 돼. 바짝해, 바짝해. 오케이. 또 해.
가, 가, 가. 가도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해야 돼, 해야 돼. 어우. 오. 아!
맞다 까라. 오케이. 그러면 이제 없다.
아, 안 돼. 오케이, 됐다.
아, 사이야 간결하게, 간결하게. 나이스! 내려와. 두 명만 내려와. 두 명만 내려와.
쉬어. 오케이, 나이스 게. <laughs> 해, 빨리 해, 빨리 해.
오케이. 좋다.
아.
오. 오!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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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 나간다. 와, 됐어. 어!
지금 해봐.
오! 오! 어. 오! 오! 와!
이제 보고.
오! 아오. 완전 잘랐다.
아, 속도 붙여야 돼. 아.
덕영 빠르다.
저거 해. 저거.
우와! 우와! 하나 하자, 하나 하자.
관이 커버. 됐다.
와, 됐다.
오, 나왔다.
가야 돼! 그냥 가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다, 이거 먹을 것 같은데?
덕! 오케이, 덕 돌아! 와, 이거 해줄 것 같은데? 오! 와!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아우. 와! 와!
사이드만, 사이드만. 한 번 더, 한 번 더.
먹으면 안 된다. 그만 물려야 돼.
또 한다, 또 한다.
너무 무른다. 오케이.
아, 물리지마, 빠따 나온다.
와, 현영고.
오른발.
와. 해야 돼, 해야 돼.
아, 두 명인데.
하나 하자, 하나 하자. 오, 오, 오!
됐다.
줘야지. 아, 줘야지. 오, 오, 아. 삼, 사, 삼. 이거 뺏기면 없다. 와! 치워!
너무 누르면 안 된다. 힘들다 벌써부터.
먹었다. 오. 어. 오케이, 오케이. 정한 것. 이다. 아, 이러면 안 돼.
강만 강만. 오케이 현영구. 됐다, 다시 나왔다. 오케이 강만 강만.
Good, good. 오 분, 오 분, 오 분. 오, 오, 씨. 지호 good, 지호 good. 잡을 건 같이 잡아야 된다. 잘랐다. 어.
수비 수비 맞아 수비 맞아 수비하자 수비.
지호 형 뒤에.
천천히. 강만. 야, 수비 수비.
오케이! 현영군! 현영군!
그림 나온다. 좆됐다.
우와. 됐다, 이거 하자!
출발 출발. 아니 출발 한 발 나와도 돼. 그만 물려야 돼. 지호 그만 물려야 돼. 그만 물려야 돼. 한 번씩 나가야 된다. 빠따 나온다.
그만 물려, 그만 물려.
지호 온다.
아니야, 돼.
아니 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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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오케이!
언제 언제.